어차피 먹고 사는데 힘든 건 똑같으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축제를 보내달라고 상송기획을 들어간 거예요. 상송기획에 우리나라의 모든 대학 축제를 다 보고 했었어요. 왜냐면 신형만 씨, 신장식 씨, 윤영주 씨, 김세환 씨, 그리고 남궁옥 언니 딱 그쪽에 다 해서 다 다녔으니까 강원도에서.
에스케이씨 클리닝 테이프 쾌청. 지금 클리닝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화면과 음질의 상태를 맑고 깨끗하게 하고 있습니다. 클리닝 과정이 끝났습니다. 화면과 음질이 선명하지 않으면 한 번 더 클리닝하십시오.
어린이들은 옛날 어린이들은 호환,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현대의 어린이들은 무분별한 불량 불법 비디오를 시청함으로써 비행 청소년이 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우수한 영상 매체인 비디오를 바르게 선택 활용하여 맑고 고운 심성을 가꾸도록 우리 모두가 바른 길잡이가 돼야겠습니다.
한 편의 비디오, 사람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Let's stay focused. We need to map the trajectory now.
But thank you. Well, Stanley, uh, this is when we go our separate ways. But, uh,
I'm thirsty still. Come and listen. I've business.
살면 안 되나요? 어떻게 행동해야 좋은 딸 돼?
A friend of yours? A competitor. He was good. He was very, very good.
Senor, don't
알갱이가 코딱지만한 개미라고 한번 가정해보자. 아프냐? <laughs> 아니요. <laughs> 그럼 이건 어떠니?
간지러운데요?
<laughs> 그럼 이건 어때?